삼십육 개월의 정비 상품까지, 그리고 키로수 무제한을 해서 가장 저렴한 캐피탈사가 지금 현재 제이비우리 캐피탈로 해서 월 납입료 같은 경우는 칠십만 원 중반대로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차해결사 오종재입니다. 자, 오늘도 제 새로운 또 작업장의 썬팅샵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요, 자, 화면 전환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요, 자, 바로 앞에 보이시는 기아 쏘렌토 가솔린 모델입니다. 아, 신차해결사 시그니처 차량이 되어버린 쏘렌토 되겠습니다.
To test the toughness of the three-row Kia Sorento X-Pro and the Kia Sorento Turbo Hybrid, we recreated some of the wettest springs, hottest summers, windiest falls, and coldest winters. All on one track to prove these three-row S U Vs were built for the unstoppable. Kia, movement that inspires.
이십육 년식 가솔린 이 점 오 터보고요. 이륜 모델이고 프레스티지 등급의 오 인승입니다. 자, 옵션 같은 경우는 Snow White Pearl 들어갔고요. 안에 시트는 브라운 시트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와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들어간 적용된 차량 가격으로 삼천팔백삼십일만 원 되겠습니다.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라고 해서 거의 깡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이제 옵션이 하나가 빠졌는데 스타일 옵션이죠. 요거 빠진 두 개 옵션이 들어가서 어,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옵션은 쏘렌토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중형차 이상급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기본적인 이 휠 디자인 자체도요, 프레스티지 등급이라고 해서 아, 살짝 별로지 않을까, 저도 개인적으로 시그니처를 많이 출고를 하다 보니까 별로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기본 휠 자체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요거를 다 떼내면은 상당히 이쁜, 아, 이게 떼는 게 아니군요. 이게 휠로 다 들어가 있는 적용이 돼 있어서 상당히 어, 제가 볼 때는 디자인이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때 말씀드렸듯이 요번에 이제 X라인으로 바뀌었죠, 연식이. 그러면서 X라인들 같은 경우는 여기 이쪽이 이제 블랙으로 적용된다는 거, 그리고 프레스티지 기본 등급에서 roof rack이 빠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릴 자체도 아무래도 보시면은 뭐 프레스티지나 기본 시그니처나 거의 똑같은 그릴을 유지한다, X라인만 디자인이 변경이 된다라고 참고하시면 되고, 아, 뒷모습 같은 경우도 확실히 엘이디 스타일 옵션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참고 사진으로 엘이디가 첨부된 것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인승 모델이다 보니까요, 이렇게 트렁크가 넓게 돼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폴딩 자체도 이렇게 칠 대 삼인가요? 육 대 사로도 이렇게 나눠서 할 수 있어서 짐도 수월하게 할 수 있고요. 자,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 올리브 브라운 시트로 해서 적용이 됐기 때문에 프레스티지 등급임에도 불구하고요, 제가 이렇게 만져볼게요. 가죽은 확실히 아닌 재질이 나타나고요. 인조가죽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면서 이렇게 쫙 뻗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프레스티지 등급이라 할지라도요, 편의 옵션들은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적용이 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통풍 시트, 히팅 시트도 다 들어가고요. 당연히 핸들 열선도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안전 주행 옵션 자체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또 드라이브 와이즈도 적용이 돼서 충분히 고속도로에서도 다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열 같은 경우도 히팅 시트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쏘렌토 제가 늘 많이 출고하면서 느끼는 거지만은 정말 아, 이 차량은 또 프레스티지 등급의 옵션 두 개가 들어서 삼천팔백만 원 정도 차량이다 보니까 가성비적으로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이 고객, 자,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요, 레일을 가장 많이 출고한 고객님이고요. 기존의 그랜저를 에스케이 렌터카로 저한테 해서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에 삼 년이 다 만기가 되셔가지고 요번에 직원분이 아무래도 에스유브이가 요즘 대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쏘렌토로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직원분들에게 항상 삼십육 개월의 키로수 무제한, 그리고 정비 상품까지 적용을 해서 항상 직원분들에게 차를 제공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월 납입료 같은 경우는요, 이 기준치가 잘 따라야 돼서 삼십육 개월의 정비 상품까지, 그리고 키로수 무제한을 해서 가장 저렴한 캐피탈사가 지금 현재 제이비우리 캐피탈로 해서 월 납입료 같은 경우는 칠십만 원 중반대로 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고객님이 계신 고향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고객님 목적지에 도착해서 차량 인도 완료하였습니다. 아, 제가 요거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제가 타고 오면서 느낀 결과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보다는 가솔린 모델이 역시나 토크나 마력수가 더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보단 아, 제가 볼 때는 가솔린이 운전하시는데 더 쾌적한 <laughs> 운전 주행감을 느끼실 수 있다. 쏘렌토 하-, 구매 예정이신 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쏘렌토 가솔린이건 하이브리드건 색상별로 등급별로 옵션별로 넉넉하게 재고 있으니까 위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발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고한 기아 쏘렌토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인기 자동차 국산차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 마지막으로 자동차 구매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안 되는 걸 모든 걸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의 조그만 가능성이 있다면 제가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오늘은 고양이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차량과 차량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